서희재의 정체가 장기윤에게 탄로났네요. 우아한 제국 장기윤이 서희재의 정체를 알고 오히려 이용하려 했습니다. 십사일 방송된 우아한 제국에서는 서희재가 신주경임을 의심해 유전자 검사를 하는 장기윤의 모습이 비춰졌습니다. 장기윤은 코피가 멈추지 않는 서희재를 보며 혈소판 감소증을 앓던 신주경을 떠올렸고 이에 서희재의 존재를 의심하게 됩니다. 그러다 서희재가 평소 먹는 약이 혈소판 감소증 약이라는 사실을 알아내고는 딸 수아와 유전자 검사까지 하는데요. 결과를 확인한 장기윤은 충격에 휩싸여 신주경이 어떻게 살아 돌아왔는지 의아해합니다. 한편 재클린이 정신병원에 갇힌 사실을 알게 된 서희재는 재클린 어머니의 요양원을 찾아갔습니다. 이어 만난 나승필에게 재클린 역시 장기윤의 피해자라며 나를 죽이려고 한 재클린이지만 미움도 사라졌다고 고백합니다. 한편 장기윤은 서희재를 역이용해 돈을 가로채고 처치해버릴 계획을 세웠습니다. 눈치채지 못한 서희재는 장기윤의 의심을 피하고자 거액의 자금을 가져다줬지만 위기에 놓이게 됩니다. 그런 가운데 장기윤은 양희찬에게 정우혁을 빨리 처리하라고 독촉했습니다. 이에 양희찬은 엄마를 잃은 지 얼마 안 됐다며 시간을 달라고 했지만 장기윤은 차라리 내가 하겠다며 화를 참지 못합니다. 결국 장기윤은 양빛나에게 사실을 알리기로 마음먹습니다. 장기윤은 양빛나와 정우혁, 양희찬, 우영란을 집으로 불러 모은 뒤 그 앞에서 양빛나에게 사실을 폭로했습니다. 장기윤은 빛나에게 정우혁이 너의 이복 오빠라며 유전자 검사 결과를 내미는데요. 이에 양희찬은 분노하며 장기윤을 주먹으로 후려칩니다. 유전자 검사 결과를 확인하고 충격을 받은 양빛나가 쓰러지는 모습이 비춰지며 이번 화는 끝이 납니다. 다음화 예고입니다. 장기윤이 자신을 배신했다고 느낀 양희찬은 자신 역시 장기윤에게 이대로 당하지 않으리라 결심을 합니다. 하지만 장기윤은 이미 손을 써 양희찬을 버릴 계획을 세워놓습니다. 그런 가운데 장기윤은 서희재로부터 거금을 가로채 손에 넣고는 서희재의 약점인 수아를 이용해 무참히 짓밟겠다고 마음먹는데요. 서희재가 처음부터 의도한 대로 장기윤과 양희찬이 서로 물어뜯고 있습니다. 서희재의 작전이 먹힌 건데요. 두 사람이 서로 물어뜯다 함께 망하게 만들겠다는 서희재의 의도가 잘 먹힐 수 있을지, 서희재가 오히려 돈만 뺏기고 짓밟히게 될지 다음화의 전개가 궁금증을 불러 모으고 있습니다. 영상을 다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